아우, 70 넘을 것 같은데요? 와, 어우, 와우, 와우, 와우. 우와. 오늘 광어 입문 제대로 하시네. 우와. 광어 다운 샷 채비도 물이 느린 데에서 내가 액션을 주어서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도보 낚시할 때 걸어 다니면서 캐스팅을 한 다음에 호핑을 주어서 액션을 주잖아요. 선상에서는 그게 어렵잖아요. 물이 약간 느리게 가는 상황에서는 그 자리에 두어서 그 자리에 머물러 주는 액션을 좀 주다가 그 자리에 두었다가 다시 핸들을 감아 올리면서 낚싯대를 들어서 호핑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광어 다운 샷에 물이 느릴 때 할 수 있는 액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는 들었다 놨다 하지만 들었다 놨다 하는 것만으로 얘들이 날라가지고 옆으로 찍고 옆으로 찍고 이렇게 호핑을 하게 됩니다. 제자리에서 들었다 놨다 하는 거하고 다르게 멀리서 우리 쪽으로 다가오게 되는 거죠. 이걸 이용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도 꽤 많은 입질을 받아요. 뭐 여러 가지 환경이 딱 맞아 떨어질 때 이제 그때 입질을 우당탕 우당탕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찾아다니는 거고, 그걸 맞는 데를 찾다 보면 한물대가 넘어가기도 하고 오전에 안 나오다 오후에 나오기도 하고 오전에 잘 나왔던 게 오후에 안 나오기도 하고 이런 딜레마가 좀 있습니다. 바닥이 좀 거칠어요. 거칠으니까 바닥을 꼭 끌고 다니지 않으셔도 되고요. 바닥을 살짝 찍고 살짝 들어주시면서 바닥에 부딪히는 정도를 내가 좀 조절하시면 운영하시는 것도 조금 수월하시고, 그리고 보여주는 것도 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내가 장착한 웜이, 내가 장착한 베이트가 어떻게 보이는지 수면에서 한번 이렇게 훑어가면서 어느 속도에 얘가 얼마나 어떻게 보이는구나 라는 걸 한번 시험해 보시고 시작을 하시면 좋아요. 평상시에 그게 돼 있다면 훨씬 더 좋겠죠. 경험이 많으신 분은 이건 어떨 때 쓰고 이건 어떨 때, 이게 다 있습니다. 데이터가, 자신만의 데이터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데이터가 축적이 되는 게 낚시 경력이고 낚시 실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데이터 많으신 분은 낚시를 많이 다니시는 분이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색깔, 웜 색깔을 저는 광어를 노릴 때는 핑크를 추천을 드려요. 이유는 그것도 데이터라고 통계적으로 핑크가 이상하게 반응이 좋더라는 거죠. 그래서 자꾸 핑크를 쓰다 보니까 핑크가 많이 데이터가 축적이 되기는 합니다. 근데 핑크 쓰다가 안 나오면 안 쓰겠죠. 근데 계속 쓰다 보니까 계속 나오니까 핑크를 쓰게 되니까 그 데이터가 자꾸 축적이 돼서 핑크에 대한 또 신뢰나 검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핑크를 우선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물이 맑을 때, 자, 밑걸림이 좀 없는 지역이 지금 지나가는 걸로 보여요. 조심하십시오. 또 선택하는 건 뭐냐면 물색하고 판단을 하는데, 물이 너무 맑다 그러면 내가 눈으로 봐도 햇빛이 내가 운영하는 데까지 아주 맑게 투광이 되면 핑크에 그냥 뻣뻣한 웜이 딱 눈으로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면 가까이 저 멀리에서는 실루엣 보고 막 달려 쫓아왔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이상한 거죠. 의심이 들어요. 광어가 예민해져 있는 광어가 뭐 묻어나면 상관이 없겠지만 예민해져 있는 광어가 이거 조금 그런데 라고 돌아서는 경우나 한 번에 입질을 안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럴 때는 좀 사실적인 거를 써주시는 것도 좋다. 눈이 꼭 붙어 있는 걸 써주는 것도 좋다. 이렇게 어필 컬러가 아닌 내추럴한 감춰주는 컬러 있죠. 저는 그때 워터멜론을 씁니다. 아무리 가까이 와서 봐도 눈이 침침해갖고 이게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뭐가 움직이는데 하는 게 워터멜론 컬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평상시에 민물에서도 저는 워터멜론을 많이 썼는데 의심이 많고 예민한 놈들이 있을 때 워터멜론을 쓰면 효과가 좋았던 그런 데이터가 있습니다. 민물 같은 경우 10m권 가면 좀 어두컴컴해요. 그래서 워터멜론을 쓰면 그 정도 수심에서 아리까리합니다. 이게 뭐가 움직이긴 하는데 얘가 뭔가 숨어서 은폐를 하고 있는가 보구나 라는 착각이 들 정도로 잘 안 보인다는 거죠. 근데 물탁할 때 이걸 쓰면 더럽게 안 보여요. 이거는 쥐약입니다. 쥐약. 자살행위예요. 안 보여. 그리고 옆에 놈도 자꾸 잡는데 나는 못 잡는 경우가 생길 때가 또 이게 워터멜론의 함정입니다. 요거는 이제 그때그때 그날그날 상황의 햇빛과 물색에 다 맞춰서 데이터를 만들어 가셔야 돼요. 나만의 데이터고 나만의 믿음이 생겨야 그때부터 실제 시작이라고 봐요. 루어 낚시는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자, 그거 착안하셔가지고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운영을 하시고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조금 느려진 구간으로 지금 진입을 해서 바닥이 좀 뭐랄까 이렇게 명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이대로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오유 좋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채비 밑걸림에 대한 회피는 스스로 본인의 방법을 터득을 해 가셔야 되는 게 맞아요. 좀 설명을 먼저 드리면 바닥이 되게 거칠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닥에다 콕콕 집어넣어 가지고 사이사이 그냥 막 더듬느라고 막 그 틈새 하나하나 경찰서 갑니다. 더듬지 마세요. 끊어지는 거에 직방인 게 그 굴곡 하나하나에다 내가 집어넣는 걸리는 거에 참 지름길이에요. 그래서 그럴 때는 살짝 내가 무시할 필요도 있어요. 바닥에 너무 그냥 박박박 긁지 마시고 물이 어느 정도 허락할 때 내가 자신 있으면 박박박 긁으셔도 되는데 그게 아닐 때는 살짝 패스를 하시면 됩니다. 바닥을 찍을 때 그냥 대충 그냥 훅 내려놓지 마시고 슬그머니 아주 조심스럽게 살짝 내려놨다가 살짝 느낌이 나면 다시 얼른 일정한 거리를 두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생각 꼭 한번 해보셔야 돼요. 광어 다운 샷 채비도 요새 가격이 진짜 비싸졌더라고요. 웜도 거의 뭐 10,000원대, 채비 뭐 기본 5,000원 뭐 이렇게 하니까 17m입니다. 바닥 되게 거친 데 들어왔습니다. 밑걸림 조심하세요. 밑걸림 조심하시라고 방금 전에 이렇게 설명드린 거예요. 바닥 찍고 그냥 기다리지 마시고 얼른 살짝 들어갖고 확인하셔야 됩니다. 비싼 게 좋다 나쁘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검증이 됐다라는 거, 비싼 거 검증이 됐다라는 거, 요거 하나를 보고 써요. 아주 잘 나오고 상황이 좋을 때 막 우당탕 나와줄 때는 뭘 넣어도 나와요. 희한하게 진짜 뭐 색깔이고 뭐고 뭐 넣으면 그냥 나와요. 나오는데 안 나올 때, 아직 나오는 게 확인이 안 됐을 때, 이때는 이거 혹시 내가 오늘 새로 나온 웜을 뭐 어디서 좀 뭐 주길래 갖고 왔는데 이것 때문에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뻣뻣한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이상한 거 아니야? 이런 머릿속에 불신이 생기면서 낚시 자체가 진행이 안 돼요. 믿음을 가지고 이 채비는 무조건 있으면 물어줄 거야 라는 이런 확신을 가지고 넣어야 되는데, 일단 아 이거 이상한데 이러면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바닥을 긁어볼까? 뭘 딴 걸 해볼까? 뭔가 평상시하고 달라지는 이상한 구렁텅이로 빠지게 되는 겁니다. 요래서 가끔은 아, 비싼 걸 지니고 있어야 되는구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요새 좀 많이 들긴 했지만 9,000원, 그리고 진짜 많이 쓰죠. 그거는 역시 뭐 믿음이 없을 수가 없어요. 뭐 등치 큰 거, 작은 거, 크기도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 있어요. 매일 나갑니다. 요새 매일 나가는데 광어, 대광어 시즌이기 때문에 대광어 확인하려고 매일 나가는데 물었다 놨다 하는 입질을 분명히 합니다. 입질을 분명히 했는데 아, 이거 입질 같은데 안 달려 있어요. 고기가 안 달려 있어요. 분명히 입질이 있었는데 그렇다고 막 땅 때린 건 아니에요. 툭이 아니라 틱 하는 것처럼 뭔가 살짝 물었다 놓은 것 같아요. 야, 이거 환장하겠어요. 올려볼 수도 없고 이거 믿음이 없으니까 올리면 또 다른 사람 옆에서 잡는 나는 못 잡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하다가 포인트가 지나가면 올리게 돼요. 그때 처음으로 확인하는 거, 얼른 웜을 살펴봅니다. 웜을. 제가 그럴 때마다 웜을 새 거를 집어넣어요. 쓰던 웜은 잘 모아놓지만 버리진 않아요. 제가 뭐 부르주아라서 막 버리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근데 새 거를 꼭 넣어요. 이거 한번 잠깐 한 10초만 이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등치가 크셔서 이렇게 내밀으세요. 등치가 크셔서 작아 보여. <laughs> 네, 사이즈는 괜찮은데요. 축하드립니다.
생각하실 시간을 드렸는데 생각이 되셨네? 저는 웜의 상태를 파악하기 좋아서 새 거를 씁니다. 뭐 액션이고 뭐고 이거는 자, 잡으시면 히트 해주십시오. 액션 뭐 이런 거 말고요. 오케이, 히트 히트. 천천히 하십시오. 아, 무섭다세요?
멋있게 찍어 드릴게요. <laughs>
아, 제가 멋이 없는.
아이고, 왜 그러세요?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광어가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쉽게 가십니다. 저렇게 딱 한 방에. 광어가 물고 나면 몸이 칼집이 생깁니다. 칼집이 나 있는지 안 나 있는지 보려고 새 거를 쓰는 거예요. 근데 바늘에 몇 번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 이게 칼집인지 바늘 자국인지 지난번에 광어가 입질한 자국인지 뭐가 헷갈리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새 거를 씁니다. 그렇다고 해서 쓰던 걸 버리진 않아요. 확신이 확실히 섰을 때는 새 거를 안 써도 되니까 내가 원하는 걸 쓰면 되겠죠. 불확실할 때는 새 거를 쓴다는 거. 광어는 칼로 자른 것처럼, 칼로 베인 것처럼 상처가 나고요. 우럭은 빼빠로 문지른 것처럼 스크래치가 납니다. 이렇게 구분 지으시면 되고요. 내가 지금 금방 뭔가 느꼈던 게 광어가 아닐까, 우럭이 아닐까, 아니야 밑걸림일 거야. 요 세 개 중에 하나를 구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꼭 채비를 올리시고 나면 쭈꾸미 애기도 마찬가지지만 다운샷 채비의 상태를 꼭 내가 한번 확인해 두는 게 좋습니다. 내 채비의 변화를 빨리빨리 알고 감지하고 있어요. 묵직하게 달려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밑걸림 같은 느낌의 대광어였는데 그거를 밑걸림, 어떤 밑걸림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에 야, 또 걸렸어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에는 대광어는 놓치겠죠. 그걸 잡아 뜯으려고 하니 운 좋으면 잡겠고요. 근데 밑걸림을 제가 모든 밑걸림을 고기처럼 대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대광어가 밑걸림하고 똑같은데 그걸 고기처럼 대한 사람은 잡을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런 차이입니다. 진짜 요즘 대광어 시기는 한 방이거든요. 한 방. 예. 그래서 꼭 밑걸림에 대한 어떤 노이로제 같은 스트레스 같은 거를 떨쳐 버리셔야 돼요. 조금만 더 이대로 진행할게요. 바닥이 점점 점점 얕아지니까 밑걸림 조심하시고요. 제가 광어 낚싯대를 선택할 때 카본대에 감도 좋은 낚싯대를, 아주 감도 좋은 낚싯대를 선호해서 낚시를 즐겨 했었는데 바닥의 느낌들이 너무 투명하게 다 전달이 되는 게 힘들더라고요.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요. 바닥을 너무 읽다 보니까 그 바닥의 정보들을 내가 계속 느끼다 보니까 막 스트레스가 돼가지고 피곤해서 낚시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감도를 줄였습니다. 감도를 줄이고 바닥감이 좀 덜 느껴지는 낚싯대를 선택하니까 훨씬 편안해지더라고요. 이것도 하나의 낚시의 어떤 요령이라고 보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바닥감이 너무 힘들면 정작 입질이 들어왔을 때 구분이 안 돼요. 아씨, 이거 입질이 이거요, 바닥에 입질이요, 이렇게까지도 너무 명쾌하면 뽕돌 부딪히는 느낌이 입질로 느껴질 때도 많아요. 갑자기 똥 때리는데 와, 이거 똑같네 입질이, 이렇게 느껴질 때도 많아요. 하나의 요령입니다. 입질이 들어왔을 때 물론 땅 때려가지고 정확하게 잎사귀 들어가면 땅 때리면 탁 바로 챔질하는 게 좋습니다. 그게 가장 기본적인 게 광어의 챔질의 한 가지예요. 한 가지인데, 챔질이라는 거는 챔질을 해라 라고 했을 때 챔질의 방법은 무지하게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경우에 따라서 여유 있게 하는 챔질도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매기는 챔질, 어기는 입속으로 집어넣는 챔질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광어 다운샷인 경우에는 기둥줄에 가지줄 없이 묶여 있기 때문에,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땅 때렸는데 입속에 들어갔다가 훅 옆으로 비껴나가는 경우도 많고요. 먹으려고 해도 잘 안 먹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특히 다운샷으로 우럭 낚시하다 보면 그런 일들이 좀 생기는데, 요때 챔질 방법을 좀 다르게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입질을 받았을 때 입질이 진짜 막 여러 가지로 헷갈렸던 게 요즘이에요. 제가 요즘 대광어 시즌에 많이 헷갈린다라고 말씀드린 것도 그거예요. 그냥 꿀렁, 그냥 꿀렁하고 파도 친 거 마냥 꿀렁하는 입질도 있었고요. 최근에 입질은 어떤 입질이었냐면 그냥 틱, 틱 그래요. 뭐가 자꾸 틱, 틱 하고 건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멸치대나 큰 새우대가 와서 부딪히나, 뭐가 부딪혔는데 왜 그렇게 느꼈냐면요, 액션을 주다가 바닥이 아니라 분명히 내가 들었거든요. 한 50cm 정도 바닥에 떠 있는 상태인데 틱 그래요. 그래서 이게 뭐지? 그래서 바닥을 확인하려고 내려봐요. 그러면 바닥 한참 내려가. 한 1m는 내려가야 바닥이 찍혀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계속 따라오면서 틱, 틱 그러는 거예요. 광어더라고요, 광어. 따라오면서 입질을 하는데 이유는 모르겠어요. 분명히 뭔가 의심을 했었겠죠. 안 먹거나 못 먹었거나 뭐 그건 모르겠어요. 느린 물인데도. 자, 준비하시고요. 내리세요. 16m부터 시작합니다. 유효 구간만 그냥 짧게 갑니다. 간팽이라고 하는 황해볼락이 있거든요. 기껏 커봐야 손바닥 안에 들어오는 애들인데 진짜 큰 게 손바닥만 해요. 근데 얘네들 입질이 그 입질의 강도는 그 정도 됩니다. 근데 얘네는 두두두두두두 하거든요. 엄청 발광을 하는데 그런 게 발광을 안 하고 한 번씩만 틱, 틱, 틱 이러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고 있는데 그렇게 계속 유지를 하고 살살 꼬시는 느낌으로, 만약에 고기면 내가 살짝씩 도망가는 거 조금씩, 따라오기는 할 수 있게끔 포기하지 않게 그렇게 해줬더니 갑자기 울컥 하더라고요. 아이, 걸렸네 라고 내가 마음을 먹었죠. 에이, 걸렸네. 옆에 그물이 있구나, 뭐가 있구나 했는데 울컥하고 안 올라와요. 뭐 꿀렁하는 것도 없어. 이상하다 그러고 감으니까 드랙이 쭉 나가요. 아, 이거 어떡하지 하고 혹시나 몰라서 한번 꾹 들어봤어요. 스풀을 엄지손가락으로 잡고 꾹 하고 올렸더니 들려요. 그러고 안 내려가. 보통 통발이나 뭐 걸리면 다시 쭉 빨려 내려가거든요. 안 내려가요. 가벼워져. 오오오 하니까 이제 얘들이 따라 올라오는 거죠. 들리니까 위로 치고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빠졌구나 했는데 그때서 꾹 하더라고요. 이렇게 진짜 힘들게 힘들게 느껴지는 광어들이 그냥 지워나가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냥 쓰레기로 간주되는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냥 어디에서 뭐가 걸렸다가 떨어졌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광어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때 얼른 웜을 확인해 보면 이빨 자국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요게 광어랑 가까워지는 길이에요.
광어 처음 한다. 아우, 70 넘을 것 같은데요? 와, 어우, 와우, 와우, 와우. 우와. 오늘 광어 입문 제대로 하시네. 우와. 야, 등치가 크셔도 이제는 커 보여요. <laughs> 아, 좋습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따라오면서 입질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말씀하시는데 따닥 따닥 계속 하셨대요. 그러다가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셨는데 마지막에는 확실히 뭔가 아시겠다고 얘기를 하셨고, 제가 봐도 드랙이 풀리는데 그냥 풀릴 일은 없거든요. 근데 확실히 사이즈 좋은 70 대광어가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른 분들도 한번 자, 조금만 더 집중 한번 해서, 예, 따라오는 놈이 입질을 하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대부분 이래요. 아, 포인트 이거 개떡 같네 라는 얘기가 나와요. 이거는 글쎄요, 선장의 재량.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뭐 들어가면서 됐냐?
연타, 우와. 복붙 같은 애. 여기 한 마리 잡으시고. 어우, 사이즈 좋네요. 우와.
그건 아닌데.
야, 저 야, 선영이 사진 찍는다, 야.
지금 나와라.
이러니 잡기가 힘들죠, 그죠?
예. 예.
<laughs>
예. 와, 이시다.
물속에 싹 들어가서, 오, 큰 놈인데요.
나온다. 나온다.
와, 발로 막.
와, 그냥 거기 들어가 있어라.
<laughs>
크다.
어, 사이즈 된다. 대가리 알찼다.